게임은 두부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로블록스 배드워즈인데요. 제가 커스텀에 한번 들어와 봤거든요. 왜냐하면은 제가 요번에 꿀팁을 못 알려드린 것 같아가지고 들어와 봤습니다. 일단 크리에이티브로 먼저 줄게요. <clears throat> 이렇게 쳐준 다음 이쪽에서 일단 풍선을 잡고 양철 한 개만 있으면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 웬만한 분들은 이렇게 터치를 이렇게 일일이 다 터치를 하겠지만은 여기서 이쪽 상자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잘 됩니다. 이렇게 1인칭으로 하면 이게 제가 에코 다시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직접 손으로 일일이 다 터치하면은 좀 오래 걸릴 겁니다. 그렇지만은 <clears throat> 이쪽에 있는 달리기 버튼 아래에 있는 이 상자 버튼을 누르신다면은 이렇게 좀 빨리 설치할 수 있습니다. 축지법도 가능합니다. 축지법. 좀 차이가 나죠? 이거 상자 버튼이 좀 더 빠른 게. 이렇게 축지법도 가능합니다. 보면은 <clears throat> 그냥 아무 때나 가도 버그인가? 축지법. 아, 왜 이렇게 안 되지? 네. 축지법. 제가 그러면 한번 실전에 가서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로비로 가주는 명령어를 나는 이만 같이. <clears throat> 이번에 이거 다이너마이트가 업데이트 됐거든요. 근데 이 다이너마이트를 저 친구가 다 강태풍님을 물어보시네요. 일단 솔로에서 이거를 한번 테스트 해보고요. 제가 이때까지 그거 제가 본 것 중에 제일 빨리 설치되는 거였거든요. 빠바밤. 어? 오, 뭐지? 저랑 친구 추가가 돼 있는 분도 같이 시작되셨네요. 신기하다. 바로 러쉬 가야지. 축지법. 축지법은 사용하지 말까. 아! 내가 한 대 덜 때렸나 보다. 돌검으로 간다. 이길 수 있어. 어? 못 이겨. 이 친구 뭐지? 저도 가죽 가방 맞추고 갈까요? 아니다, 다이아 파밍. 힘들은 장신이야. 오. 근데 이거 먹는 소리가 좀 많이 달라졌네요. Oh my god. 온다. 친구야, 나 여기 있어. 응, 다이아몬드 버리고. 자, 이렇게 사용해봤는데요. 한 번 더 사용해봅시다. 이 친구 좀 잘한 건가? 내가 못한 건가? 당연히 제가 못한 거겠죠. 뉴비 친구야! 야! 아, 나랑 친구 추가된 친구가 어떻게 됐을지 궁금하네요. 어? 핵으로 의심돼. 핵으로 의심되는 사람을 찾았어요. 핵으로 의심되는 사람.
일단 저쪽에 에어리가 있거든요. 에어리가 근데 한정판 키트인데 내가 못 이길 텐데. 무조건 킬을 주면 안 됩니다. 그래서 다이아몬드 먼저 먹으면 축지법. 아. 간다 축지법. 친구야, 한 판 덤벼. 어? 안 해? 그럼 저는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clears throat> 아니, 꿀팁이나 무언가가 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꾹꾹 눌러주시고요. 꿀팁도 없고 재미가 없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꾹꾹 눌러주세요. 그럼 저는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외쳐볼까요? 하나, 둘, 셋, 부바. 안녕히 계세요.